시장에 유동성 공급을 통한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어느 정도의 예측을 해둔 상태에서 확신은 갖지 않은 채 긴장하는 자세로 올해의 방향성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는 것, 그게 아마 우리가 할 수 있는 투자자가 해야 할 가장 최선의 대안이 아닌가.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선물 ETF 확인해 보자면 어제 봉을 이거 양봉으로 쳐야 되나 고민이 됩니다만은 어찌됐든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3일 연속 양봉, 적삼봉을 기록했어요. 그리고 현재 횡이동 중입니다. 하락 추세 이후 횡이동이면 일반적으로 하락을 예견하는 게 정석입니다. 반대의 경우는 상승 추세 내에서 횡이동은 상승이라고 봐야겠죠. 큰 기간 하락 이후 횡이동은 하락, 마찬가지로 반등 이후 횡이동이 여태까지 없었어요. 큰 조정 이후에 앞으로 꽤나 긴 횡이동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여전히 수렴 구간에 진입을 이제 막 했고요. 꽤 오래 걸리지 싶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한두 번 더 이렇게 털고 가거든요. 마지막에 좀 강하게 털고 상승을 하는 이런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 현재 현물 ETF 장외거래에서 약 1% 가량의, 그러니까 1에서 1.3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한 1.2% 현재로서는 되는 것 같아요. 1% 가량의 장외거래에서의 상승 갭이 있다. 이게 꾸준히 이어지기만 한다면 일단 볼펜 상단을 치고, 네, 오늘은 마감을 할 겁니다. 볼펜 상단 딱 치고 마감할 거예요. 이후에 이제 변곡점인데요. 상단 치고 긁으면서 꾸준히 올라가는 one-way 상승장이 보통 이럴 때 가능하고요. 이게 이제 예상하기에 가장 희망적인 방향성이죠. 그게 아니라면 볼펜 상단만 툭 치고 씨 떨어져서 볼펜 하단까지, 그리고 직전 저점을 위협하는, 그리고 상승 추세선 하단, 뭐 내려오더라도 어차피 다시 올라갑니다만 아직 이제 변곡점은 조금 남아 있고요. 어차피 볼펜 상단 치더라도 다시 내려오는 것에 우리가 염두를 해야 됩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다면 볼펜 상단 치면 다 여기서 롱 100배 쳐야지 막 이런 굉장히 위험한 전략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따라서 일단 오늘까지는 방향성을 유지하고, 그래도 믿어볼만 하잖아요. 적삼병의 횡이동 오늘까지는 유지한다. 그러나 지금 거래량의 어떤 추이로 봤을 때 다이렉트 상승은 가능성이 조금 낮은 편입니다. 이게 제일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방향성이겠지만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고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들 때 사실 추세를 긁어 올리면서 볼펜 상단을 긁으면서 상승하기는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마도 상단만 터치하고 다시 한번 재조정을 맞이한다라고 하는 게 현재의 어떤 그 거래량 추이를 종합적으로 분석한 가장 합리적인 추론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능성이 이게 더 높단 얘기예요. 그렇다고 볼펜 상단 치면은 나 100배 쇼칠래 이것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차트가 힘을 좀 잃었어요. 뉴스들이 시세를 들었다 놨다 합니다. 좋은 뉴스, 안 좋은 뉴스 하도 이게 번갈아 나오다 보니까 이제 뉴스 제목에다가 두 개를 다 썼어. 관세 우려로 암호화폐 시장 급락 이걸 쓰고요. 또 비트코인 8일 연속 순유입 지속 이걸 제목에 같이 썼어요. 한마디로 올여름은 가장 더운데 가장 시원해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 정도로 지금 미국, 그래 뭐 미국 전체가 아니라 트럼프 정부니까 그 정도로 트럼프의 말 바꾸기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장난 하나 해대진 말아야겠죠. 죄송합니다. 자, 어찌됐든 차트만을 온전히 신뢰할 수 없는 시황들이 계속해서 냉탕 온탕을 함께 내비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거 결코 좋은 뉴스의 형태는 아니죠. 이게 무슨 보도일까? <laughs> 아마 이 기사를 작성하신 기자님도 이게 맞나 싶었을 거야. 근데 냉정하게 보면요, 이 기자님은 그냥 객관적으로 잘 쓰신 겁니다. 안 좋은 뉴스, 좋은 뉴스가 동시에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나 한쪽으로 치우친 의견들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시세 반등세를 기록하고 있지만 기대와 신중론이 엇갈리는 가상투자자. 이제 내용은 거의 신중론에 더 가깝고요. 이분의 의견은 93K까지 올라가지 않으면 하락장이다 라고 봐야 된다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는 뭘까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떨어지면 하락장이고 어디까지 상승하면 상승장이다. 이거는 이미 오른 뒤에야 인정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래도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무죄가 나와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자, 그러나 미국 주정부에서는 채굴, 그다음에 비트코인 비축 법안 도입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노스캐롤라이나 발음 괜찮았나요? 노스캐롤라이나 뿐만 아니라 켄터키주와 애리조나까지 비트코인 비축 법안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건 뭐 잠재적인 호재니까 오늘의 주제는 아닐 것 같죠. 오늘 주제는 방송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듯이 6월 대선과 6월 금리 인하입니다. 아마도 6월이 우리에게는 적어도 엄청난 기회로 작용하지 않을까. 기회라기보다는 엄청난 행복감을, 만족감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요즘 자주 보고 계신가요? 일단 다음 달 금리는 동결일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정확하게는 다다음 달이죠. 5월달. 5월 우리 날짜로 8일입니다. 근데 그 다음 달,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대선을 기대하고 있고 또 우리로서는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는, 사실 4월 대선이 됐으면 했고 또 5월 대선이었으면 좋겠는 마음은 아직도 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6월 대선이 될 것 같습니다. 또 6월에는 금리 인하가 우리를 안겨줄 것으로, 또 이 시장에 유동성 공급을 통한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어느 정도의 예측을 해둔 상태에서 확신은 갖지 않은 채 긴장하는 자세로 올해의 방향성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는 것, 그게 아마 우리가 할 수 있는 투자자가 해야 할 가장 최선의 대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